아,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스탠텐님이 갖고 오신 레어 물병입니다. 자, 레어 물병이란 어, 네크 전용 방패를 말하고 주로 이제 동내기 극딜을 위해서 사용하는 레어 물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강령술사 이 스킬에 삼십 막기 속도, 이십 막기 확률, 쌍패라 그러죠. 그리고 삼 맹독, 맹독 확산, 일 강철 골렘, 일 골렘 숙련, 삼십오 피해 피해 감소, 이 소켓까지 왔습니다. 자, 네크 물병의 경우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영혼을 버리고 극딜 세팅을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득템 기준이 좀 까다롭고 클래스가 어, 높은 특징이 있어요. 보통은 이 스킬 또는 매직에서는 부분 삼 스킬에 쌍패, 그리고 어, 삼 맹독확산 이 소켓이 오면은 상당히 거래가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육짜리. 그리고 레어에서는 이 스킬과 이 스킬이 최고고, 매직에서는 독벼 삼 스킬로 인해 가지고 극스킬 중에서도 맥시멈 어, 데미지를 또 뽑을 수 있어 가지고 레어보다는 매직을 좀 선호를 더 하세요. 근데 매직에서는 또 올 수 없는 옵션들이 레어에서는 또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선호도로 따지면은 그래도 매직이 좀 더 있긴 하네요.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매직이냐 레어냐, 사실 뭐 이거 뭐 아빠가 좋냐 엄마가 좋냐 이런 싸움인데, 가격면은 매직이 더 높고 어, 레어는 가격면에서는 다소 낮긴 하지만은 성능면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갖고 오신 거는 이 스킬 쌍패에 삼 포노 이 소켓만 와도 상당한 득템인데 뭐가 왔죠? 강철 골렘의 골렘 숙련까지 왔어요. 전부 다 유업 스킬이에요. 유업 스킬이 있냐 없냐에 따라 가지고 보통 이렇게 풀업인 것 같은 경우에는 어, 몇만 원씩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라 십만 원, 이십만 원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 정도로 득템이시고 또 추가로 생명력까지 삼십오가 추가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매직에서는 붙을 수 없는 그런 특수한 조합이 이런 레어에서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거의 뭐 레어류의 약간 유재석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개 또 볼게요. 성기사 이 스킬에 십 회케 육십 생명력 칠십 마나. 요거는 피마나, 어, 세팅이, 어, 피마나 조합이네요. 십 회케. 뭐 십 회케는 가성비입니다. 그래서 가성비여가지고 다른 옵션이 정말 좋아야지 대우를 받는데, 피마나는 그렇게 대우를 받는 건 아니에요. 대우를 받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 뭐 피, 피딘이 또 이번에 패치로 떡상을 받으면서 마나에 대한 그런 또 약간 의존도도 좀 있어 짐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세팅용으로도 괜찮습니다. 피도 으뜸이고 어, 마나도 준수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 매기기는 좀 힘들고 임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일단 한 오 자리 이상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유재석. 형, 솔직히 얘기해. 닉네임 대충 만들었지. 어, 홈페이지에서 신청받아. 어, 뭐야.
와, 대박. 아니, 지금 이분이 어떻게 연락을 주셨냐면은 트레이더리, 근데 해외 사이트에서 쌍패 모노크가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자기는 그냥 보통 쌍패로 알고 구매를 했는데 더블 내구도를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더블 내구도가 뭐냐면은 내구도가 일반적인 거에 두 배 나오는 거라 보시면 되는데 이게 바로 퀘드랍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랍률이 상당히 낮아서 가격대가 보통 일반 거에 비해 가지고 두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얼마에 구매하셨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게다가 지금 방어력도 높아요. 형, 이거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이십에 이백이면은 사만 원. 이야, 축하드립니다. 사만 원. 게이드. 이런 거는 무조건 십만 원대 넘어가는 겁니다. 무조건 십만 원대거든요. 게다가 방상도 백사십오면은 하급이 아니에요. 하급의 퀘드랍용 쌍패 모너크랑 상급의 퀘드랍용 쌍패 모너크랑은 가격 차이가 또 많이 벌어져요. 하급이면은 이 갭이 또 작아요. 뭐 사실 뭐 우리가 뭐 쌍패 모노크 요새 뭐 시세가 지금 뭐 만 원대까지 내려가가지고 만약에 한 뭐 칠, 팔만 원에 판다 그러면은 하급의 쌍패는, 아, 이게 퀘드랍용은 사실 뭐 십만 원 조금 넘거나 뭐 그런데 요렇게 방어력까지 높은 거에서는 두 배, 세 배까지도 올라갑니다. 완전히 이득이라는 거죠. 예, 쌉이득. 이야, 축하드립니다.